네, 일단 그러면 알아보기 쉽게 팀별로 앉아볼까요?
내가 아까 여기 뭐
그러면 S
아, 나 뽑을래. 아, 이거
아, 내 다음으로는 주호씨다.
와! 두 칸 앞으로. 야, 끝났어?
할게요.
판타지 스페이스. 여기가 판타지가 꺼내주지 못하면 나오지 못하는 곳이에요.
스페이스가 뭐예요?
이거 투표 받아서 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뽑는 건데? 어떻게 뽑아? 아, 투표를 하는 거예요?
네.
투표 어떻게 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 설명을 했지만 SNS에 올려서 판타지에게 투표를 받아요. 그래서 판타지한테 인정.
귀여운 이제 판타지 분들이 귀엽다 안 귀엽다 투표해서 나올지 말지 정하는 거죠. 네, 세 명.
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주호 씨, 태양 씨, 찬희 씨가 그 귀여운 캡처 타임 3종 세트를 찍어서 올려주세요.
아, 그러니까 저기 계획이 있는데.
한갑게 아니라고요.
뭘. 제외.
아. 근데 우리도 무인도라 쉬어야 돼요. 그리고 얘는 캡처 타임 안 올라왔으니까 쉬어야 되고 다시 돌리세요.
여러분, 주사위 불쌍하대요. 왜?
아, 뭐라는지 나 이해를 못했어요.
빌 게이츠가 노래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를까요?
빌 게이츠요?
빌 게이츠요?
마이크로소프트.
어? 아, 네. 마이크로소프트 아니에요.
아. 네, 그러면 S팀 9팀 정말 진지하게.
아, 우리 기다려주자.
근데 일단 준비해.
감사합니다. 바로 넘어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